죄송합니다.
See, it's pretty self-explanatory, so stay tuned.
자, 이거는 닌텐도 스위치 구형 버전 SD23 2015년형 닌텐도 스위치인데요. 이건 닌텐도 스위치의 구형이라 할 수 있나요? 어쨌든 이거 닌텐도 스위치 나오기 전에 나온 건데 미국에서 나온 거예요. 좀 밝혀지지가 않았어요. 이건 원래 이게 닌텐도 스위치의 첫 번째 모형인 그 옛날 닌텐도 스위치입니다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좋겠고요. 요거는 직접 여기 회사원인가봐요. 이 사람이 지금 여기 직접 들어가서 직접 찍은 거기 때문에 동영상으로 지금 이 사람이라고 검색하시면 나올 거고요. 추천은 제가 좀 바빠가지고 못 찍겠고요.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요거 참고로 추천은 여기 좀 써져 있는 그 사람 닉네임 있잖아요. 요거 여기다 적으면 됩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이거는 참고로 말하지만 이거는 아까 보여드린 광고는 닌텐도 스위치의 구형 버전인 XDS의 버전 닌텐도 스위치입니다. 오케이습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안녕? 아, 이거 저희 집에도 있어요. 나눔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